이어서 다음 순서 이어가 보겠습니다. 7080 세대에게는 만남의 광장이라고 불리던 특별한 장소가 있죠. 바로 음악다방과 음악감상실인데요. 오늘은 그 당시 경남 마산을 뜨겁게 달궜던 마산 최초의 여성 DJ 설효숙 씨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옛 추억이 깃든 그 시절, 경남 마산의 음악 감상실엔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한 여성 DJ가 있습니다. 마산 최초의 여성 DJ로서 많은 이들의 추억 속에 자리한 설효숙 씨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1970년대와 80년대의 창원시 창동은 젊은이들의 거리로 불렸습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골목 곳곳에는 젊음의 열기로 가득했고 그 속엔 음악과 이야기가 흐르는 음악 감상실이 있었는데요. 그 시절 추억의 한 페이지를 장식했던 그 공간, 40년이 훌쩍 지난 지금 그녀는 그때를 이렇게 기억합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이 창동에서 만남을 가졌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만나는 장소가 거의 음악다방, 음악 감상실이었어요. 이제 오셔서 신청 음악을 이제 적으면서 또 사연을 그렇게 많이 적어주셨어요. 그 사연을 읽어드리고 또 LP로 음악을 전달을 하고, 어쩌면 그네들에게는 하나의 위로이고 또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그 당시로는 대표적인 문화가 아니었나 싶어요.
음반을 뜻하는 디스크와 말을 다루는 기수의 합성어인 DJ는 그 시절 연예인 못지않은 인기를 누렸는데요.
사랑의 역사, 히스토리에 대한 나무.
기수가 말을 다루듯 DJ는 음악으로 마음을 움직이는 직업이었죠.
80년에 마산으로 내려와서 음악 감상실에 손님으로 갔었어요. 그때 당시에 마이크 패트롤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박스 안에 있는 DJ와 밖에 손님이 함께 이제 대화를 나누다가 신청 음악을 듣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어요. 갑자기 저에게 그 마이크를 잡아보라고 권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계속 거절을 하다가 제가 마이크를 잡게 되었어요. 손님들 반응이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제 진행을 하셨던 그 DJ께서 저에게 그 마이크 소리가 좋다 적극 권하셔가지고 두려웠지만 또 직업을 구하던 차라서 제가 용기를 가지고 도전을 했습니다.
그렇게 설효숙 씨는 20대 후반 마산 최초의 여성 DJ로 이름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그 시절 여성 DJ로서 맞닥뜨린 업계의 분위기는 어땠을까요?
그때 당시는 이 창동의 여자 DJ가 저 혼자였어요. 희소 가치가 일단 있었고, 그리고 이제 남자 DJ들끼리 경쟁이 굉장히 심했거든요. 여자 DJ가 한 명 오니까 서로 정보도 주고 도와주려고 하고, 또 각 업소에서는 더 웃돈을 주면서 저를 스카우트 해가기도 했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집에서 손쉽게 음악을 즐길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한때 젊음의 열기로 가득했던 음악 감상실은 서서히 그 빛을 잃어가고 그곳에서 나누던 추억은 점차 시간 속으로 묻혀갔습니다.
네, 제가 80년에 시작을 해서 89년까지 여기 마산 창동 다운타운 디스크자키 생활을 했었거든요. 그다음 89년에 부산으로 가서 공중파 방송국 작가로 출발을 해가지고 이제 방송 진행도 했었어요. 하다가 제가 이제 정말 몇십 년 만에 돌아온 거죠. 돌아오니까 너무 많이 변한 거예요. 예전에는 정말 이곳이 마산의 명동이라고 할 정도로 많은 사람이 있었고 주로 젊은이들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젊은이들이 거의 뭐 빠져나가고 늙은 도시가 되어버린 것 같아요. 때로는 제가 빈 들판에 혼자서 불을 켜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굉장히 쓸쓸해지죠. 지금은 사랑이 좀 남루해지고 너무 흔한 것이 되어버렸지만 거리에서 굶주리고 있는 사람들을 생각해보라는.
아, 네, 자주 옵니다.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오는 것 같고요. 이곳에 오면 제 신청곡에 따라서 제 기분을 파악하셔가지고 멘트를 해주시는 거에 너무 감동받아서 자주 오게 됩니다.
비록 시대는 변했지만 여전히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의 사랑방이 되어주는 공간. 신청곡을 적는 이 작은 종이에는 다양한 사연이 깃들어 있습니다.
신청음악 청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언제나처럼 편안하고 반가운 곳 속을 신청곡 드립니다. 과달루페 피네다의 Historia del Amor, 사랑의 역사라는 곡인데요. 너무도 유명한 라틴 넘버이죠. 많은 가수들이 불러주었지만 여러분은 사랑의 힘에 대해서 믿으세요?
이곳에서 흘러나오는 곡들은 대부분 옛 노래들인데 그중에서 설효숙 씨가 가장 사랑하는 곡이 있습니다.
예, 제가 장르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흑인 블루스 음악을 좋아해요. 그리고 하드락. 이 나이까지 제가 하드락이나 헤비메탈 <laughs> 좋아하거든요. 너무 좋은 곡들이 많아서 제가 40년 가까이 DJ를 했으니까 얼마나 많은 음악을 접했겠어요. 너무 좋은 곡이 많지만 그래도 저의 리스트 1위는 거의 37년이 된 곡인데 건스 앤 로지스의 Sweet Child O' Mine.
자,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찻잔, 술잔 속에는 무엇이 들어있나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음악을 용해시켜서 마실 수 있다면 아마 큰 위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이 소굴에 오면서 설 DJ님을 알게 됐고, 그리고 또 유튜브 방송도 하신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출퇴근 시간에 자주 듣게 되고 무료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DJ님께서는 항상 음악적인 지식과 해학이 굉장히 깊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제 젊었을 때 추억을 갖다가 상기시켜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열정은 여전히 처음 마이크를 잡았을 때처럼 뜨겁게 타오르고 있는데요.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뛰어난 입담과 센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한 남다른 노력이 필요했죠.
이제 흔히 아나운서들이 그 볼펜을 입에 끼고 발음 연습을 하잖아요. 저 그거 많이 했고요. 이 입이 아플 정도로 했었고, 또 아나운서 교본이라고 있어요. 그 책도 읽었었고, 또 이제 멘트를 잘하기 위해서는 정말 책을 많이 읽어야 돼요. 서점이 거의 날마다 가는 장소이기도 했었고요. 이제 사실 이제 제가 가게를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여행하기가 쉽지 않죠. 근데 1년에 한 너댓 번은 그냥 떠나요. 떠나서 여행을 다녀오면은 정말 멘트거리가 쏟아져요.
이제 설효숙 DJ에게 음악은 마음속 깊은 곳에 잠든 기억을 깨워주는 따뜻한 여행과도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제가 정말 간절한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이 7, 80년대에 이 성행하던 이런 음악 공간이 이제 90년대 들어오면서 사양길로 갔었어요. 7080 그 복고 붐을 타고 그 비슷한 형태의 공간이 생겼지만 이 정통적인 그 음악 공간을 거의 전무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돌아와서 지금 마지막으로 지키고 있는 입장이거든요. 아, 정말 그 후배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해요. 좀 불확실한 미래를 담보로 해서 도전해야 되는 거니까 뭐 선뜻 도전하는 젊은이들이 잘 없죠. 그리고 이제 저희가 DJ 할 때 다운타운 DJ들의 마지막 목표가 방송 디스크 잡기였거든요. 정말 열심히 하다 보면은 그런 길이 열려요, 저처럼. 그러니까 많은 젊은이들이 저한테 문의도 좀 해주시고 좀 도전을 해주시면 제가 정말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어요.
음악 감상실의 추억이 살아 숨쉬던 그 시절의 낭만이 다시 돌아오는 날을 꿈꾸며 경남 마산 최초의 여성 DJ 설효숙 씨의 음악 여정이 계속 빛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나 영상 잘 만나고 왔습니다. 돌아온 DJ 설효숙 씨는 과거에 활동하던 시절에 손편지와 꽃다발을 한가득 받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인기를 끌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도 마산에서 음악과 함께 어디서도 느끼지 못할 그런 특별한 낭만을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